예, 다음 종목 피에스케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 심우원님께서 올려주셨고요. 만 육천오백 원에 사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계시는데요. 오늘 종가가 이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어, 지금 뭐, 어, 수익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지금 나 계시니까, 어, 굉장히 이제 수익이 많이 나셨고요. 뭐 축하드리고, 그리고 참기도 참, 어, 주가가 많이 흔들렸는데 올해 들어가지고 그 부분을 다 참으시면서 지금, 어, 수익을 이제 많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어쨌든 뭐 대단하다 하는 이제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어, 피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뭐 전망이 상당히 좀 좋은, 어, 반도체 소재 중에 이제, 어, 그 한 종목이고요. 드라이 스트립 장비 중에서는 뭐 전 세계 글로벌 일 위이기 때문에, 어, 뭐 실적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뭐 이제 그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단지 올해 이제 흔들렸던 부분은 뭐냐면은, 어, 어쩌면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이런 그 전방산업 업체들, 반도체 업체들의 어떤 그런, 어, 메모리 업황이 올해가 피크가 아니겠느냐. 어, 그렇기 때문에 그 회사들이 어, 더 이상 이제는, 어, 내년까지는 계속해가지고 장비 투자를, 시설 투자를 하지 않을 것 아니겠는가 하는 그런 우려감 때문에 올해 반도체 장비 소재들이 전부 다, 다 주가들이 안 좋았죠. 근데 지금 보면은 디램 업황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 좋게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계속 실적이 좋을 거고, 그렇다면 수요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장비 투자를, 시설 투자를 계속 하겠구나 하는 이런 이제 기대감들이 다시 한번 부각되면서 이런 피에스에이, 피에스케이 같은 이런, 어, 종목의, 어, 주가는 다시 한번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자, 주가 흐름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매수가가 여기시니까요. 어, 지금 뭐 근 한 일 년 이상 아마 이제 가지고 계셨던 것 같고요. 예, 축하드리고, 오늘 보게 되면 다시 한번 신고가를 썼습니다. 종가상으로. 에, 삼만 원 바로 아래쪽에 있는데 삼만 원을 어, 이제는 돌파를 좀 해줄 것 같은, 어, 이제 그런 동력은 충분히 생긴 것 같고요. 단지 이제 사십오 퍼센트시기 때문에 조금 분할 매도는 좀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일 차 목표가는요, 삼만 이천 원 드릴 테니까 삼만 이천 원에서 절반 터시고요. 예, 나머지는 삼만 오천 원까지 드리는데, 이번에 빠지게 되면은, 어, 좀 흔들림이 커질 수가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뭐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이만 육천 원이 깨지게 된다면은, 어, 이번에는 전량 수익 실현을 좀 해주시는 게 좋겠다 말씀드리고, 예, 더 갈 거는 같아요. 예, 뭐 손절선은 거의 필요 없겠습니다만은 그래도 혹시 몰라서 잡아드리는 거고, 어, 위쪽에 목표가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